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전리품으로 먹을게요. 에코덱 갈만 할 것 같은데 에코덱 판도라 먹고 에코덱 한번 가봅시다. 이거 일단 이십 원 이자 볼게요. 일단 에코 아이템 같은 경우는 피바라기의 거결을 일단은 제일 먼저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구인수 이렇게 보면 됩니다. 피바라기 거결의 구인수. 에코덱이 지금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에코덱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에는 음, 베이가를 해금한 요들덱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최상위권 덱이거든요. 그러니까 베이가가 있는, 베이가 직스가 있는 구 레벨 요들덱이나 아니면은 빌지워트로 초고value deck 한 거, 그거 다음으로 가장 좋은 덱이에요. 그러니까 reroll deck인데 이코 reroll deck인데 그 정도로 좋다는 자체가 덱이 말도 안 되는 개사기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덱. 어, 여기 신짜오 있으면은 서로 이코 빼줘가지고 좋은데, 심지어 비에고 영증 하나 있고, 어, 서로 지금 신짜오 오면 이코 빼주니까 좋아요. 지금 일단 아, 에코 두 마리까지 삼십 원 이자 받아주면서. 곡궁을 삼 원짜리 곡궁 있나? 없네요. 그러면은 이거는 먹을만하다. 근데 에코라 이 원짜리 곡궁인데 에코면은 무조건 이득이죠. 에코로 먹을게요. 그러면 그냥 삼 원짜리 대충 먹으려고 했는데 에코가 들고 나왔네, 곡궁을. 거결에 지팡이 하나 넣어놓고 이자를 못 보겠다. 이대로 갑시다 그냥.
자신을 보호하겠어.
어, 블리츠 삼 자원 됐고 일단 전투 들어가서 레벨업 하-, 아니 그냥 레벨업 하자. 육 레벨만 가면 되고 곡궁 하나만 찾으면 되고. 싹 다 굴려서 곡궁부터 찾읍시다. 일단 싹 다 굴릴게요 그냥. 어, 곡궁 끝. 어, 여기서 이렇게 나왔는데 용발톱 괜찮나 지금? 진짜 물리덱, 물리덱, 마법덱 하나 있고 좀 별론데?
밝혀주겠다니 고개가 깔끔히 처리.
구인수까지만 만들고.
하라도 한잔
별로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맞아야 정신 차릴래?
그냥 레벨업 빨리 칩시다. 어, 다음 턴에 육 레벨 딱 찍히게 하고 용발톱 그냥, 아 근데 볼까? 별로긴 한데 그냥 덤블 용발톱에 워모그 주면은 근본이긴 한데 그냥 주자? 생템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해요. 모렐로의 공허의 지팡이 정도는 만들 것 같습니다. 신지드한테. 아니면 모렐로의 이온이나 저주받은 왕관은 좀 그렇고 유, 어 유물? 투자 먹을까? 유물, 유물 에코 유물 하나 먹을까? 에코로 간다고 쳤을 때 유물이 좀 괜찮은 것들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아이템이 이미 풀템이라 굳이 유물을 가야 되나 싶긴 해. 투자 가자. 이제 저 육 레벨이라서 이제 reroll 치면서 갈게요.
모를걸.
세라핀 빨리 나온 건 좀 운이 좋다. 초가스 굳이 이성 붙여야 되나? 붙입시다 일단은. 일단은 요렇게 가지고요. 초가스 쓰다가 스웨인 나오면은, 원래는 초가스를 붙이는 이유는 원래는 세라핀이 이렇게 빨리 안 뜨잖아요. 그래서 세라핀 말고 말자하랑 같이 이공어 받으면서 방해꾼을 말자하 초가스로 받거든요. 그래서 원래 초가스를 쓰는 거긴 한데 저는 <laughs> 세라핀이 좀 빨리 나와가지고 말자하 말고 그냥 세라핀 바로 쓸게요. 일단 갑옷 먹고 탱템부터 끝내자. 덤불조끼 용발톱 워모그 탱템 끝낼게요. 든든하겠는데 탱템은? 바위 이성 붙었고 갑옷이랑 아이템 미쳤어요 지금.
누가 먼저 맞을래? 프렐요드는 통일 거야.
니코 하나 나왔고. 그래, 에코가 떠야지. 에코가 너무 안 뜬다. 에코가 상당히 안 뜨는데? 뭐 겹친 애 있나? 어, 에코 완전 빈집인데? 되게 안 뜨네요. 아무도 에코를 안 쓰고 있습니다. 블리츠 탱템도 그리고 초가스한테 넘겨야 되겠다. 곡궁 말고 모렐로로 보고 싶은데?
난 주먹으로 말해.
아니 이거 블리츠 이성 아니 그냥 너가 들고 있어라. 아니 상당히 안 붙네 블리츠. <laughs> 굉장히 안 붙네요. 팔십 원 이자 보고 신지드 나왔다. 나이스. 그럼 지팡이 하나 들어가고 블리츠 쓸 거긴 한데 일단 오자운으로 받을까? 문도 다시 찾아가지고. 어, 모렐로 잠깐만. 그리고 이온 하나 만들 거예요. 공허의 지팡이 말고 이온으로 갈 거예요. 블리츠 이성 드디어 붙었네.
난 주먹으로
재활용 쓰레기통 보석연꽃. 어, 이온 하나 나왔다. 보석연꽃으로 치명타 하나 넣을까 그냥? 어, 복제기 두 개? 내 이미 리롤 치는 증강체라 뭔가 전투적인 걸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 투자라서 에코, 에코 겹치지도 않았어요. 지금 그냥 안 뜨는 거지 에코 겹치지도 않았어요. 이거 그냥 전투적인 걸 먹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세라핀 대신에 이게, 이게 들어가는 게 맞긴 한데 원래.
찌그러뜨려주마.
근데 그냥 사자운으로 받을까? 이게 더 센 것 같은데.
난 주먹으로 말해.
에코 하나 남았어. 거의 다 했다. 그럼 탱템도 다 끝났고 지금 완벽하게 다 됐거든요?
이제 신지드 마지막 아이템은 크라운 가드 같은 거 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모렐로 이온에다가 크라운 가드 이렇게 삼 템으로 갈 거예요. 좀 압도적으로 좋더라고요 이게. 크라운 가드 하나 집어 넣어줄 거고 넘사벽으로 좋더라고 좀 저 삼 템이. 에코 하나만 찾으면 삼성입니다. 그렇지. 에코 진짜 빨리 붙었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니코랑 바이가 그렇게 막 밸런스 있게 뜨진 않았거든요. 그냥 빨리 레벨업 합시다. 빨리 그냥 레벨업을 해버릴게요. 레벨업을 밀어버리고 가겠습니다. 그냥 에코 삼성 붙였으면 됐어요. 이거 이거 했으면 할 거 다 한 거야. 오씨 센데? 잠깐만. <laughs> 어? 잠깐만 지는데? 괜찮아요. 오자운 받고 이제 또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져. 이제 뭐하지? 신지드랑 탱템이랑 에코템까지 다 봤는데 이제 세라핀이나 직스한테 줄 아이템 먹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냥 갑옷 크라운 가드 빨리 볼게요. 아니다, 그냥 곡궁으로 먹자. <laughs> 곡궁부터 먹을래. 크라운 가드 안 떴고 레벨업 치고, 아우 레벨업 한 번 더 눌러버렸네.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오자운을 받았고 레벨업을 이제 쭉 밀면 돼요. 저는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근데 이거 도장 같은 것도 괜찮은데 쉬바나 같은 애 도장 집어넣어줘도 되긴 하거든요. 쉬바나템을 못 가, 도장을 못 가 먼저 일단. 이따가 전쟁기계 쉬바나 같은 애한테 도장 들어가도 괜찮거든. 직스템보다 도장부터 보자 그냥 일단. 자엔한테 물리나? 안 물리지. 자엔 여기 때릴 거 아니야. 그렇지. 어, 왼쪽이 너무 튼튼한데 근데 여기? 몇 턴 남았지 자엔은? 어, 여기 좀 세네? 세 보이긴 했어요 근데. 그치. 어 그래도 이겼어 에코. 나이스. 아지르는 안 쓸 것 같아. 얘 필트오버 있어가지고 아지르는 안 쓸 것 같고. 어? 아 유물 필요 없는데 유물을 줘? 온도 이성 일단 붙이고. 크라운가드 나왔고 도장도 나왔다. 유물은 뭐야? 방한장갑 갈까? 에코? 구인수는 그냥 직스가 쓰면 되긴 하거든요? 아니 에코가 방한장갑이 떴네. 이거 공속이랑 피해 그 피해 증폭 어 공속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의 피해 증폭이 올라가가지고 구인수 대신에 그냥 이거 쓰면 돼가지고 거기에다가 불태우기, 치감, 뭐 냉각 전부 다 면역이 되거든요. 어 이거 좋은데? 아니 여기서 이게 뜨네. 레벨업 치고 팔 레벨 찍을게요. 복원, 구인수 복원 직스 줘도 될 것 같은데? 구인수 복원에다가 여기서 아이템 하나 더 먹어와서 직스한테 아이템 삼 템 만들어주면 되겠다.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견제할 건 없지. 사코 삼성 같은 거. 럭스 다섯 마리야? 아, 아니구나. 인제 두 마리구나. 로리스 징크스 하나씩 남았고. 어 뭐 지금까지는 사코 삼성 각이 보이는 애는 없네요 일단.
그러니까 구인수가 예열을 해야 되는데 나는 예열을 할 필요가 없는 거지. 방한장갑이라. 그냥 바로 공속이 빠... 아니 화력이 왜 이렇게 세지 여기? <laughs> 아니 아이템 쌍거결에 주검 이딴 식으로 비에고한테 들어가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센 거예요? 세라핀 이성. 아 저 왜, 왜 저렇게 센 거야 저기? 와 에코 이속 개빠른 거 봐. 미쳤다. 아 여기서 여기까지 축지법을 해버리네 그냥. <laughs> 아 영 점 일 초 만에 그냥 여길로 순간이동을 해버리는데? 미쳤네요. 여기는 일단 그 만만하긴 했어. 여기는 별거 없고. 자엔이 진짜 약하다. 이제 자엔 된 거야? 어 자엔 됐잖아. 자엔이 진짜 약하다. 도장 하나 먹을 수 있으면 베스트. 어 자운? 자운 먹고 칠 자운을 갈까 그러면 차라리? 자운 먹으면 칠 자운 갈만한데? 칠 자운 가자 이거. 바위 하나 남았고.
주로 말해.
이러면은 나 레벨업 그냥 치고 싶은데? 지금 레벨업 치고 다음 턴에 직스 해금하자. 혹시나 이번 전투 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되게 애매해지거든요? 혹시 또 지면은 안 되니까 직스만 해금하고 일단은 스웨인 나도 찾아야 되긴 하는데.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갱플. 자 갱플 삼성이랑 맞배치해가지고 풀피, 풀피에요 에코. 갱플 삼성 그냥 녹여버렸습니다. 역시 방한장갑 에코 만 오천 딜 그냥 박아버리네. <laughs> 직스까지 해금했고 일단은 직스가 여자리에 들어가고 아이템을 빼서 구인수 복원에다가 자운을 좀 이제 앞라인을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운을 좀 일단 타릭이 들고 있을까? 여기 만날 차례야? 직스만 좀 도망가자. 아 여기 왜 이렇게 센 건지 모르겠어요 저기가. <laughs> 상당히 강한데 저기가 지금. 타릭은 뺄게요. 어차피 안 쓸 겁니다 타릭. 이자나 받을게요. 이제 비에고 바로 죽이고 시작하고 좋았어. 칠 자원 받으면 또 이제 다르지. 이거 봐. 자 에코가 죽질 않습니다 이제. 만 오천 딜 박았어요 죽지 않고. 스웨인이랑 시바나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칠 자원 받아가지고. 그냥 타릭 쓸까? 자리가 없네. 여기 만날 차례네. 거기는 뭐 쉽게 이겨가지고. 쇼진 하나 주자 직스. 아 이거 고민인데 타릭을. 근데 지금 칠 자원에서 뺄 게 없잖아 타릭밖에는. 그쵸? 지금 어차피 유닛 뭐야 이거. 아 자헨. 아주 오도방정을 떠는데 뭐 하는 건 없어요 사실. <laughs> 열심히 휘적휘적거리긴 하는데 실속이 없다. 죽었죠 여기? 뭘 할 수 있는데 자헨. 아 살았네? <laughs> 이걸 버텨? 아, 실속이 없어 자헨은. 아, 시바나 뜨면은 얘네 둘 빼도 되겠는데 니코를 그냥 아예 빼버리고 사전쟁기계 받는 것도 괜찮겠는데요? 시바나가 뜨면은 타릭 일단 붙이긴 해보자. 시바나 아직 안 떴으니까. 피들? 아 근데 내 쓰는 애들이 안 붙네 이거. <laughs> 아 얘네나 붙여주지 좀. 그쵸? 피들 써도 되긴 해. 피들 이성 붙으면.
사전쟁기계를 받고 싶은데 쉬바나 찾아가지고 스웨인이랑 쉬바나 넣고 싶은데 세라핀은 쓸 거고. 그렇지. 어, 에코 진짜 안 죽어요. 와, 에코 미쳤다. 근데 들어가시고요. 미쳤네 그냥. 일 대일이네 여기랑. 베이가 두 마리 남았는데? 잠깐만. 아니, 베이가 두 마리 남았는데요 님들아? 쉬바나 나오긴 했다. 사전쟁기계 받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이렇게 가는 게. 베이가 두 마리 남았는데 그 전에 끝낼 수 있을까 내가? 과연 여기를 이길 수 있을지. 이, 이 탱템은 저 스웨인 이성 붙으면 스웨인한테 넘겨줄게요. 그리고 사전쟁기계 받자마자 지는 거 아니야? 근데 지겠냐? <laughs> 이 조합으로. 어, 좀 아프긴 해. 애니가 좀 아프긴 한데? 오, 야, 질 뻔했는데? 방한장갑이 이거 불태우기 면역 있어서 이긴 것 같은데? 질 뻔했네? 뒤집개. 자운이 뭐야? 장갑 찾아가지고 뒤집개 하나 더 갈까? 그러면 나 쓰레기 자운 하나 빼도 되거든. 베이가 안 떴지. 어? 어? 아, 그 선택을 여기서 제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베이가 삼성밖에 없었거든요? 저거를 포기를 했습니다. 베이가 삼성을. 저거는 그닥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저거는 베이가 끝까지 들고 갔어야 됐죠. 못 이기는 것 같아서 좀 뭔가를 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썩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저거는. 이제 신지드도 이성 붙었다. 아, 한시름 덜었네. 아, 신지드가 안 뜨더라고. <laughs> 그럼 이거 다음 턴에 십 레벨 칠까? 십 레벨 치고 저기 피들스틱 집어넣고 끝낼까요? 레벨업 치고 피들스틱 집어넣고. 갑옷은 뭐지? 데마시아 필요 없는데? 장갑 하나만. 아, 빌지워터. 나 직스 이성만 좀 줘라. 절대 안 줘. 직스 이성 붙으면. 안 떴네? 근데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여기서는 지금 멜 이성 이거 볼 게 아니고 베이가 삼성을 보는 게 맞았죠? 여기가 판단을 지금 잘못했습니다. 무조건 베이가 삼성이 유일한 길이었는데 그거 대신에 밸류업을 선택했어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했으면 안 됐죠. 아, 판단 미스 아웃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려 방한장갑까지 들어간 에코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방한장갑이 이번 시즌인지 저번인지 리메이크가 됐는데 방한장갑 딜템입니다. 이제 bruiser 딜템 알아봤습니다. 칠자운 방한장갑 에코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